아니, 학생, 왜 그래? 학생, 수업에 관련 없는 행동은 안 해주면 좋겠어요. 아이고, 무슨 슬픈 생각이 들었나? 혹시 학생 그 스톰 사장 딸의 딸? 아니요. 그럼 그 해고된 스톰 노동자의 가족? 아니요. 아니야? 네. 그럼 왜 온 거야? 다시 이 얘기로 돌아가서 할머니 용돈은 일주일에 1,000원이었는데 스톰은 세타 한 벌에 비싼 건 20만 원도 넘었어요. 1997년에 20만 원짜리 세타를 용돈 모아 어느 평생에 사요? 못 사요. 근데 면 티셔츠는 좀 더 쌌어요. 한 장에 8만 원 정도 했어요. 그 정도면 좌우지간 엄마를 쫄라봐도 되겠더라고. 그래서 마음에 드는 티셔츠를 골라서 한번 입어봤어요. 거울 보려고 밖에 나왔는데 아이구야, 밖에 아는 남자애랑 눈이 마주친 거예요. 학원 같은 반 남자애였어요. 쟨 또 왜 놀래나 싶어 거울을 보는데 아직 할머니는 지금 말이지만 할머니가 근태를 좋아했어요. 걔 이름이 근태예요, 근태. 아이, 근데 근태 앞에서 몸이 이렇게 드러났단 말이야. 너무 싫고 창피하지 않았겠어요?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공통점이 있는 거예요. 그 다음 주 주말이 됐어요. 할머니가 엄마를 쫄래갖고 스톰에 갔어요. 아이고, 그럼 면 티셔츠라도 어떻게 안 될까 했는데 그것도 비싸대요. 나가자. 근데 이게 뭐야? 정말 정말 멋있었어요. 이거라면 엄마를 쪼를 필요도 없고요. 근태한테 보여주려고 해도 이 화보로도 충분할 것 같았어요. 헤나를 들고 나갈래는데 직원이 가로막았어요.